수학입니다. 자, 다시 그림을 그리는 센스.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3이 되겠지?
예.
그래서 7이 나왔나?
나옵니다.
그래서 이렇게. 그 다음에 마이너스 6x 빼기 12. 그래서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. AB가 있어 없어 이렇게. P가 여기 있다. 접하는 원의 넓이 이렇게 최대값. 그러면 얘하고 평행한 접선을 여기서 그었을 때 요 반지름이 되게 제일 크겠지? 그거야. 되게 쉬운 문제네. 그런 컨셉만 있다면. 이 기울기가 몇이야? 마이너스 6이니까 이게 접하는 직선을 하나 구할 수 있겠지?
예.
불러 마이너스 6x 플러스 k가 되겠지? 그게 얘랑 접한다고. 약간 실력 정석틱한 문제네. 그러면 어떻게 돼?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k 마이너스 3이 0 나왔나?
나옵니다.
4분의 d는 0이니까 k는 4가 나오겠지.
예.
그래서 마이너스 6x 플러스 4가 되고 이 직선의 임의의 점 한 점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반지름이 되겠지?
예.
평행하니까 뭐 아무거나 잡아봐. 0, 몇 할래? 마이너스 2,0 하면 되겠지, 그지?
예.
부터 여기까지 거리니까 표준형으로 바꿔. 아, 일반형이구나. 마이너스 4는 0이 되겠지. 반지름이 얼마야? 루트 37분의 이렇게 지저분하지? 마이너스 12. 이렇게 나오겠지? 그래서 파이 r 제곱이니까 256에 37이 되나? 그래서 b 빼기 256에서 37 빼면 얼마야? 219가 나올까 안 나올까?
나오겠죠.
여기 답 있네.